주께서 파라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심으로 그가 그들에게 경청하지 아니하였으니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파라오의 마음이 완악하여 백성이 가는 것을 거절하는도다. 너는 아침에 파라오에게 가라. 그러면 그가 물로 나오리니 그가 올 때 강가에 서서 뱀으로 변했던 그 막대기를 네 손에 잡고 너는 그에게 말할지니 히브리인들의 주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께 보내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가게 하라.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셨으나 보라, 지금까지 당신이 들으려 하지 아니하였도다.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으니 네가 이것으로 내가 주인 줄 알리라 하셨도다. 보라, 내가 내 손에 있는 막대기로 강에 있는 물을 치리니 그것이 피로 변할 것이며 그 강에 있는 물고기들이 죽고 그 강에서 악취가 나서 이집트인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하시니라. 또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론에게 네 막대기를 들고 이집트의 물들과 시내들과 강들과 못들과 모든 물 웅덩이들 위에 네 손을 뻗쳐 그것들로 피가 되게 하라고 말하라. 그리하면 이집트 땅 전역에 피가 있으리니 나무 그릇과 돌 그릇에도 피가 있으리라 하시니라. 모세와 아론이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렇게 행하여 아론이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의 목전에서 막대기를 들어 올려 강에 있는 물을 치니 강에 있는 물이 다 피로 변하더라. 그리고 강에 있는 물고기들이 죽고 강에서 악취가 나니 이집트인들이 그 강물을 마실 수 없게 되니라. 이집트 땅 전역에 피가 있더라. 이집트의 마법사들이 그들의 마법으로 그렇게 행하니 파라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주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그들에게 경청하지 아니하고 파라오가 돌아서서 자기 집으로 들어가고 이 일에도 그의 마음을 두지 않더라. 모든 이집트인들이 마실 물을 얻으려고 강가를 두루 팠으니 이는 그들이 강물을 마실 수 없음이더라. 문둥병의 표적은 하나님께서 행하라고 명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파라오 앞에서 행해지지 않았다. 이것은 모세가 문둥병으로부터 세 번이 아닌 두 번만 치유되었음을 의미한다. 그는 그것을 행하라고 세 번 명령을 받았다. 재앙들이 이제 곧 뒤따르려고 한다. 이것들은 출애굽기 7장 11장에서 12장에서 발견되며 이 재앙들은 팔레스타인 땅에서 모세에 의해 미래에 다시 반복될 것이다.
세 가지 현저한 일들이 이 재앙들에서 일어나는데 이것은 거의 모든 주석가들이 보지 못하고 지나치는 것들이다. 우선 첫째로 그 재앙들은 역대칭으로 연결되어 있다. 첫 번째 재앙과 10번째 재앙, 두 번째 재앙과 아홉 번째 재앙, 세 번째 재앙과 여덟 번째 재앙, 네 번째 재앙과 일곱 번째 재앙, 그리고 중앙에 위치한 다섯 번째 재앙과 여섯 번째 재앙을 비교하라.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각각의 재앙이 점차적으로 더 맹렬해지며 자연에서 작은 짐승들로 그 후 더 큰 짐승들로 그 후 더 큰 짐승들로 그 후 자연이 미친 듯이 광포해지고 그 후 어두움이 임한 뒤 인간들이 죽임당하는 일이 뒤따른다는 것이다. 처음 두 재앙들에서는 각 재앙에 앞서 경고가 주어지지만 세 번째 재앙에서는 주어지지 않는다. 역대칭으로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첫 번째 재앙은 나일강에서 살해당한 아기들과 관련 있으며 따라서 나일강이 피로 변한다는 사실이다. 열 번째 재앙은 어떠한가? 이집트 땅의 모든 첫태생 아기들이 죽임을 당하고 그들의 피가 흘려지는 것이다. 주께서 강을 치신 후 7일이 되니라. 출애굽기 8장 1절 Exodus chapter 8 verse 1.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파라오에게 가서 그에게 말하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 백성을 가게 하여 그들로 나를 섬기게 하라. 만일 네가 그들이 가는 것을 거절하면 보라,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지경을 치리라. 그리하면 강이 개구리를 무수히 내리니 그것들이 올라가서 네 집과 네 침실과 네 침대 위와 네 신하들의 집과 네 백성 위에와 네 솥들과 네 빵 반죽 그릇으로 들어가리라. 또 개구리가 네 위와 네 백성 위와 네 온 신하들 위에 올라가리라 하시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아론에게 말하기를 막대기를 잡은 네 손을 시내들과 강들과 연못들 위에 뻗쳐서 개구리들로 이집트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하시더라. 아론이 자기 손을 이집트의 물들 위에 뻗치니 개구리들이 올라와서 이집트 땅을 덮더라. 그 마법사들도 그들의 마법으로 그렇게 행하여 이집트 땅에 개구리들을 가져왔더라. 그러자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하기를 주께 간구하여 그분께서 개구리들을 나와 내 백성으로부터 치우시도록 하라. 그리하면 내가 백성들을 가게 하여 그들이 주께 희생제를 드리도록 하리라 하니 모세가 파라오에게 말하기를 영광이 내게 있도다. 내가 언제 당신과 당신의 신하들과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 간구하여 당신과 당신의 집에서 개구리들을 멸하여서 그들이 강에만 있게 하리까 하더라.
그가 말하기를 내일이니라 하니 모세가 말하기를 당신의 말대로 하여 당신께서 주 우리의 하나님과 같은 이가 없는 것을 알게 하리이다. 개구리들이 당신과 당신의 집과 당신의 신하들과 당신의 백성들로부터 떠나 강에만 있으리이다 하더라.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에게서 나오고 모세는 주께서 파라오를 향해 가져온 개구리들로 인하여 주께 부르짖으니라. 주께서 모세의 말대로 행하시니 개구리들이 이 개구리들은 요한계시록 16장 13절 14절에서 마귀들의 영들이며 이제 곧 악령들과 함께 파리들의 재앙에서 모습을 나타내려고 한다. 주님께서는 그분의 편협하고 차별적인 인종적 편애를 행사하실 예정이시다. 주목하라. 사탄은 정확히 그가 사도들과 사역자들을 위조하고 설교자들을 위조하고 교회들을 위조하고 무엇보다도 성경들 1880년 이후로 233종 이상의 변개된 영어 번역본들을 위조한 것처럼 과거에 행해졌던 모든 일들을 지금까지 위조할 수 있었다. 멕시코인들이 내일 다시 볼 것도 아니면서 마나나 자 그럼 내일 봐라며 기약 없이 말하는 것과 같다. 위대한 설교자 드와이트 탈마지는 일을 내일까지 미루는 것은 하늘로부터 가장 아름다운 보석들을 강탈하고 불멸의 혼들을 지옥의 큰 밑천이 되게 한다고 말했다. 필자를 그리스도께 인도한 분의 설교 중에는 개구리들과 함께 하룻밤 더라는 설교가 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를 거부한 적이 있는 미국의 모든 남녀와 아이들을 겨냥한 것이다.